서사 이미 다 이해한 거예요? 채팅창 정상화 어디 갔냐고? 채팅창은 원래 정상이 아니어야 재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왼쪽 틀면 된다고요? 잠시만요. 왜 잠시라고 하냐면요. 제가 지금 별풍선 리액션 뭐지, 후원 알림창을 없앴거든요. 그러면 저 오늘 장사 망합니다. 네. 됐다. 이제 해놨어요. 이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 웃으세요? 우리 집 장사 망한 게 너한테는 웃겨? 먹고 살아야 해요. 사탕의 혈육? 채팅창 어디다 두지?
게임 접히고 어느 날 시작된 정상화의 유행, 신청섭의 유행. 너도 너도 창극 컵을 시작하네.
맞아요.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니네가 보고 계시죠?
할 수가 없네.
너네 버튜버 왜 보는지 진짜 모름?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창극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사탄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아니스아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야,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어? 갑자기 돈을 준다고?
블랙스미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깜찍한
이 편도 해주셔서 고마워요.
어느새 나도
야, 육성 오래인데?
리슨종리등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사랑해, 얘들아.
고맙다.
사랑해요.
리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리 사탕 같은 사탄 새끼들, 내 사탕 누가 훔쳤어?
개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누가 이런 거 보냐 리을은 키키윽.
맞아요.
창극컵 안에도 방송은 구경해.
리스한구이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맵지만 재밌어요. 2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맵다고요?
너는
저희 매운 거 아닌데?
이기검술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사랑의 혈육
이게 아닌데.
감사합니다.
너에게 빠졌나봐.
튼톤사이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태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사탕의 혈육.
감사합니다. 사람은 200명 가까이 되는데 별풍 쏘는 새끼는 10명이 안 되네요.
2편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리선족 특.
어휴 버슝작 새끼들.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laughs>
구독도 눌렀어.
누나
팬카페
팬카페 가입도
사랑해.
가입도 해버렸어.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달콤한 사탕의
먹어.
감사합니다, 로아 회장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구독권 난사 감사합니다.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사탕의 혈육.
이거 무슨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방송 재밌어요. 물결표 응원합니다.
이벤트 같은 건가요?
스며들었나 봐.
아니, 이거 지금 누가 저한테 고백하려고 하는 거죠?
2부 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드라곤상.
이거 지금 뭐?
귀엽고 예뻐요.
드라군? 누가 나한테 드라군이라 그랬어. 어떤 새끼야? 저 드라군 아니에요. 도라곤이에요. 도라곤도 아니에요.
2편 즐겨줘서 고마워.
사슴벌레예요.
사랑한다.
저도 사랑합니다. 밀주범 오빠. 대회장님께서 네, 구독권을 난사하고 계십니다.
2편 해줘서 고맙다. 키키키윽. 리저렉슨족 필멸자가 별풍선 33개를 헌금했도다.
감사합니다.
교주님의 축복.
어머나!
귀여워요. 재밌어요. 고마워요.
귀엽고 재밌고 고맙대요. 감사합니다. 대회장, 대주민, 대회장.
2편 기억시옷.
와우. 아, 이러려고 여러분 뒤에 틀라고 했구나.
키키윽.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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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그러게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 유니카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배움도 없고 학벌도 없고 집 한 채, 차 하나 없는 그래픽 카드도 제대로 된 거 없는 년인데
2편 해주셔서 감사해요. 방송 재미있네. 리스너게인족 필멸자가 별풍선 33개를 헌금했도다.
이렇게 크나큰 구독권과 네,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사랑해. 이게 아닌데. 2부 열심히 준비했구나. 고생했다야.
근데 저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준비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딸까.
저 100% 순수 체급입니다.
내가 보내.
저의 아가리 타고난 겁니다.
이게 아닌데.
영상 풍선? 영상 풍선은 어떻게 넣는 거죠? 너탄이 너무 야해.
2편 즐겨줘서 고마워요.
죄송합니다. 여기 그런 음지방송 아닌데 제가 순간적으로
고마워 사랑해.
네, 요거 영상 풍선 지금 틀면 되나요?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마워요. 심연컵 관심 좀요 꼭이용.
심연컵이요? 그거는 뭐죠? 200명 오늘 찍으면 신년컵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고맙다.
아, 풀 영상 안 들어가서 링크로 보는 거 추천?
이게 아닌데.
링크 어딘데요? 네.
심연컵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죄송한데
원래 여기서 수익 멘트 도네해주는데 여기선 못해주겠다 키키윽.
네, 잠깐만요. 제가 여기서
어려분 죄송한 댓글 하나만 겠습니다. 안녕 유니카야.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 마음 먹고 용기 내어 매일매일 버스에서 너 볼 때마다 두근댔고 창드컵 활동에서도 너만 보이고 너생.
아, 돈이 부족해서 그 다음은 못 전했다고 하네요, 여러분.
제가 고백한다고 준비해달래요.
네? 제가요? 이미 한 것 같은데. 네, 어떡하죠? 아이, 정말 음지 게임 하시는 분들이라 어쩌면 후원도 이렇게, 네, 후원도 이렇게 음지스럽게 하시는지, 네, 신기하네요.
대회장.
예, 영상 풍선 이거 재생을 해야 제가 돈을 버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모르겠으면 링크로 크게 보라고요?
모르겠으면 링크로 크게 봐.
네, 알겠습니다. 링크를 주셔야 링크를 봅니다.
안녕 독사과야. 이 기쌀 먹였을 때부터 널 좋아했어. 얘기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용기가 없더라.
독사과요? 아, 제가 뭐 독사과 같은 년이기는 합니다. 네, 처먹으면 뒤져요. 하지만 먹을 땐 맛있어요.
꼭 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로아 회장님께서 계속 구독권을 주고 계십니다.
아오.
감사합니다, 로아 회장님. 네, 제가 위사의 길 그런 공부 제대로 안 하는 새끼는 집어치우고 로아 회장님께만 일직선으로 충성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오. 아오 이제 방송 누가 해주냐? 키키키키키키윽.
지각이라니요. 네, 이 유니카의 방송은 항상 계속 되니까요. 저희 막 지각 같은 거 없습니다. 네, 대회장, 대로아 감사합니다.
아오.
여러분, 여기서 막 이렇게 해드려야 막 여러분이 신나서 막 박수 쳐드려야 우리 로아 회장님도 흐뭇하시죠.
이건 머삼. 리치햄스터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유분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모임 지각임?
제 학이 뭔가요?
청초알레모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대회장.
아이고, 우리 청초한 레몬님이 로아님 덕분에 전자녀 한번 써보시네요.
리슨투쟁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대회장.
아, 로스트아크 서버 한번 리부트 시킨 분이요.
레프트스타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대회장.
대회장 감사합니다.
리슨악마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다들 하고 있어요.
유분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다들 구독을 하고 있어요.
역시 로아는 갓겜이지.
옆에 고인돌 뭐냐고요?
미스테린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마크는 뭐냐고요? 아, 구독 티콘 말씀하시는 건가요? 구독 배지?
대회장.
네, 저희 팬덤명이 용기사여서 철가면입니다.
블랙시밀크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철가면. 철가면이 동가면, 은가면, 금가면, 다이아가면.
리스한구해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네, 레이드 뛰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유니카 많이 지켜주실 거죠? 아유, 이 달달한 육수 노래 선택하도록 할게요. 아이, 정말 저 이렇게 남자분들한테 이성적인 관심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버튜버 하기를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니면 누가 저를 이렇게 귀여워하고 예뻐하고 막 별풍도 쏴주고 그러겠어요. 네. 네, 여러분 없으면 유니카 뒤져요, 여러분.
아 그건 마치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타이밍 너무 좋았습니다.
리스한구의 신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대회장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딱 지금이 타이밍이었습니다.
대회장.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몇 명 하선하죠? 여러분, 하선할 분 손 들어보세요. 저기 도사의 길이 또 나오네.
리슝장말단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네, 도사의 길이 또 나오네요.
대회장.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면 구독권 선물 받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로아 회장님께서 다시 리슝작들을, 이 유니카를 위하여, 리슝작들을 붙잡아 두기 위하여 구독권 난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와, 얼마나 돈이 많아야 저렇게 저 비싼 걸 막 쏠 수 있을까요?
리벙오륜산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구독을 해두셔야 제가 다음에 창팝 월드컵 할 때 그 광고 안 보고 오실 수 있습니다.
리스자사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대회장. 대회장.
네, 남획 뭐냐고요? <laughs> 해적 남획을 멈춰주세요. <laughs> 그쵸. 원래 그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했습니다. 로아 회장님이 저희 용천지 색수교 증거 막장 성전의 베드로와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광고 쌀먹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리저렉슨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름 꼬라지요? 뭐요? 뭔 성전이요? 너무 길어서 저도 까먹었어요. 저 IQ가 두 자리 수여가지고 다 기억이 안 나네요. 머리가 띵하다고요? 리쌍구의 신님, 저 교주 버튜버예요. 그 감 없어서 방접하신 일기 유니카님이요. 원래 교주 컨셉 잡으셨었는데 제가
리부트한 한족 필멸자가 별풍선 33개를 헌금했도다.
뭐지? 그 RP 없앴어요. 아닙니다.
교주님의 축복.
아닙니다. 무슨.
일기의 암흑을 받아들이기로 했구나.
안 됩니다. 저는요, 일기분처럼 수명 깔짝 보다가 방접하는 그런 마케이누 패배자 새끼는 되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저는요, 여러분이라는 해적단의 선장이 되어 이게 새로운 창팝의 길을 걸어가며, 네, 이거 코인을 달달하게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입 터는 거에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넌 꼭 성공하라고요? 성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도 버추얼로 성공해서 이 도봉구 창동 반지하 월세방 벗어나고 싶습니다. 네, 지금도 모니터 뒤에 네, 그 바퀴벌레와 노린재? 아닌데, 노린재, 노래기가 서로 혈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너무 무섭네요. 네.
사건, 사고만 없으면 잘 될 것 같은데 조심하시라고요? 근데 제가 인방이 처음이라서 어떤 사건, 사고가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러면 막 커뮤니티 용어 같은 거 제가 공부해야 하나요? 제가 그런 거를 잘 몰라서 뭐를 해도 되고 뭐를 하면 안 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다 안다고요?
리통아물랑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닌데. 네, 스스로 깨달은 설정으로 집게손 해달라고요? 여기요.
리부트한 안족 필멸자가 별풍선 33개를 헌금했도다. 교주님의 축복.
어?
넌 뉴스에 나올 정도 아니면 일기가 다 해본 거라 기억칠.
에? 아, 저, 아, 실제로 뉴스에 나와본 적이 있다는 나쁜 말은 no no.
헉.
네, 슝삐삐는요, 제가 지금 유행 중인 기가 채드 밈 대사를 챗 GPT에 써놓고 이거를 리슝작들에게 하는 기가 창섭으로 바꿔줘. 너는 이제부터 기가 창섭이야 라고 제가 학습을 시켰더니, 네, 네, hi 뭐해 하니까 슝삐삐 난 여기서 널 기다리고 있었지. 너는 무슨 일로 바쁘니? 그래서 창팝 월드컵 방송하고 있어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창팝 월드컵 재밌겠다. 그거 푸시 같은 리산족들이나 보는 거 아니야? 어떤 팀이 제일 인상 깊었어? 라고 하는 걸 보니까 뭔가 학습이 잘못된 것 같네요. 네. 아이고, 로아 회장님께서 네, 또 구독권을 싸주고 계십니다. 현재 196명. 아이 씨발 조졌다. 얼른 노래 틀게요. 이러다가 200명 되면 저 심연컵이라는 거 저 새끼들이 시키려고 하는데 그 심연컵 이름부터 음지스럽습니다. 저는 양지의 버추얼 하면서 버추얼 아이돌 할 거니까요. 네, 여러분들 당장 채팅을 멈추고 이 창을 꺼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리네스 한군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네. 어? 왜요? 저 막 이상한 말 한 거 없는데요. 저 막 혐오 표현도 안 하고 저 막 그것도 안 했는데.
키키키키키. 아행글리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저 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200명 아니잖아요. 왜 자꾸 거짓말을 하시는 거예요? 네? 200명은 무슨 170 몇 명이라고 뜨는구만.
치치치치치치치치.
아이 진짜 어? 날조를 왜 이렇게 잘 하시는 거예요, 정말.
리센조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날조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200명 지르면.
네?
아, 그러네. 이거 클릭을 해야 새로 고침이 되는구나. 아, 그러면 제가 나중에 3, 4, 5편 하고 나서, 네, 심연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아 회장님 괜찮으시죠? 회장님 눈치, 눈치. 여러분, 저를 먹여 살려주시는 건 리부트 안한족 회장님과 리멤버 원 회장님과 로아 회장님이기 때문에 저는 회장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해야 됩니다. 저 누구보다 회장님 눈치 보며 방송하는 년이에요. 아, 잠깐만, 뭐 했는데 오늘 2000풍을 벌었지? 아니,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리스한구민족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너네 아까 사탕 노래 나올 때, 1500풍이나 쏴줬다고? 고마워, 얘들아.
메토레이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네. 네, 로스트 아크 많이 사랑해주세요. 회장 이름 존나 든든하노?
리그 경험부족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로아는 이미 한 번 리부트 당했기 때문에 다시 리부트 할 일이 없습니다. 갓겜 로아입니다.
리슝리슝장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맞다. 영도 쌀먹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대회장
미안해요, 미안해요. 잠시만요. 영도 틀게요.
DKFANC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저 쌀먹하는 년 아니에요. 제가 쌀숭인지 아세요? 버추얼 방송 백날 해봤자 너가 풍을 안 써서 쌀 못 먹는다는 나쁜 말은 no no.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건 뭐야?
주차장 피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이거 아니라고요? 아니야, 이거야.
이게 아닌데.
아, 노래 제목이. 아, 너네 버튜버 육수 아니야. 저희 방 육수방 아니에요. 저 육수 우리고 싶은데 육수 우리는 방법 몰라가지고 못하겠어요. 저도 여러분들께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은데. 네, 육수 채팅 시작해봅시다, 여러분.
리사이클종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해, 유니카.
빛회장
빛회장. 버추얼 예쁘다. 버추얼 귀엽다. 내 가슴이 요동을 친다. 난 버튜버 육수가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리안드리부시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노래가 좋네요. 중간에 끊겨서 똥 싸다 끄는 것 같네요. 아, 물론 저는 버추얼 아이돌이 제일 존재기 때문에 똥 따위 싸지 않습니다.
어머어머 감사합니다.
아, 90까지밖에 안 보내줘서 그렇구나. 네, 다음 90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중국 동포분이 있네요. 한자네요, 한자. 네, 너 어디 출신이? 연변 출신이? 상해 출신이? 아, 네, 아는 에미나이가 어디더라? 연태 출신인데 거기서 연태 사람들 연태 고령주 안망다다와디. 죄송합니다. 제가 사투리를 잘 못해요. 제가 연기도 잘 못하고요. 저 머리에 뿔 단 김에 RP도 잘 하고 싶었는데 제가 그런 거 잘 못하고 그래서 죄송합니다. 저 진짜 저 똑똑한 척하고 하려고 외국어 에? 막 열심히 외웠는데 외국어도 잘 못해요. 동포를 보더니 <laughs> 본색을 드러낸다고요? <laughs> 아, 你是中国人吗？你会说汉语吗？我不是中国人，我不会说汉语。啊，我是
리멤버 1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머나.
90 이후로 안 보내짐 걍 링크로 틀어줘.
알겠습니다. 好好
리튀긴통닭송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리멤버 원 大个好好很好. 네. 근데 아까 노래가 뭐였죠? 이건 아닌데?
딸기투비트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6.
뭐야? 어떤 새끼야? 이게 아닌데. 창팝. 여기 있다. 이거를 제가 여기서 틀면요. 잠시만요, 여러분. 혹시나 저의 개인 정보가 보일까봐 잠깐만 요 창을 안 보이게 할게요. 뭐 개인 정보가 뭐 있을까 싶기는 한데, 네, 다행히 없습니다. 다행히 없네요. 아예 유튜브가 로그인이 안 되어 있잖아.
I, O, I.
예. 감사합니다, 로아 회장님. 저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회장님의 사랑받고 강한 버튜버 될게요. 최대한 하선 많이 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난 버튜버일 수가 아니야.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난 월드컵 유동일 뿐이야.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 두근거림은 대체 뭘까? I, O, 아이
네. 분내 나는 목소리, 애니 같은 표정.
도대체 저게 뭐야? 육수 채팅 노래 수술 탈카는 재미 관심을 빼앗아 수의 채팅 보내.
우리 방엔 육수가 없는데 너네가 육수 되어주세요.
새로운 즐길거리 계속 보자. 그 목소리 그분의 내 채팅을 읽어줘.
뭐예요?
급한 대기 그 표정 내도 내일 웃어줘.
왜 그러세요?
그 관심에 그 말에 내 가슴이 요동쳐.
이거예요? 애니 같은 표정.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난 버티보이스가 아니야.
독약이 된다고요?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난 월드컵 유동일 뿐이야.
여러분이 처먹는 술과 피우는 담배가 훨씬 해롭습니다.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 두근거림은 대체 뭘까? 아, 적당히 놀려야지 뉴스가 돈줄이니까.
여러분, 두근거리게 해드릴게요.
나는 바람 같은 남자 홀연히 떠날 테니 이번만 보고 나서 다시는 보지 않으리.
기다려보세요.
그러나 가슴 한켠 아려와. 이건 도대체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난 버티보이스가 아니야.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난 월드컵 유동일 뿐이야. 아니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 두근거림은 대체 뭘까? 아, 그 목소리 그분 내 채팅을 읽어줘. 급한 대기 그 표정 내도 내 웃어줘. 그 관심에 그 말에 내 가슴이 고동쳐. 그래 이번만 이번 한 번만 난 뉴스는 아냐 하지만 그래 이번만 이번 한 번만 난 유동일 뿐이야 하지만 그래 이번만 이번 한 번만 이 두근거림은 참지 못해.
야, 가사 잘 썼다. 못해.
축제의 정우대가 저물고 모두가 떠나도 나는 남아. 칭찬서 없어도 알바 아냐. 나는 남자야 본능의 노예. 그녀한테 내 머리 깨졌어.
그녀한테 내 머리 깨줬어.
Oh.
딴다라란. 감사합니다. 영상 도네이션 감사합니다가 아니라 내가 유튜브로 틀었구나. 감사합니다. 취소입니다. 별풍에만 감사합니다. 리멤버원 회장님. 역시 그 뭐지? 아까 무슨 갤러리라 그랬지? 리부트 갤러리 호감 고닉이셔서 매니저질도 잘 해주시고 풍도 쏴주시고 저 먹여 살리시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뭐 하는 사람들은 그냥 방송 처음부터 안 본 새끼들입니다. 저 오늘 월드컵 시작할 때 누가 저한테 뒷쪽지로 음침하게 리멤버원 저 새끼 조심하세요. 저 새끼 리부트 갤러리 호감 고닉이에요. 라고 했다고 먼저 까고 시작을 했는데, 네, 지금 처음 들으시는 것 같네요. 안타깝습니다. 개처 웃기면 다음에도 와야겠죠? 여러분 사랑합니다.